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경주문화재단 시민 SNS 서포터즈 커비입니다. 오늘은 벚꽃과 함께하는 경주 대릉원 돌담길 축제. 와, 이게 드디어 열리네요. What is 대릉원 돌담길 축제? 경주 대릉원 돌담길 축제는 봄철 벚꽃 개화 시기와 함께 3월 말에서 4월 초 3일 동안 개최하는 축제입니다. 정확한 축제 일정은 3월 초 확정 예정. 대릉원 돌담길의 아름다운 경관을 배경으로 다양한 공연, 체험, 먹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한 경주의 대표적인 축제입니다. 즐길거리 1. 다양한 거리 공연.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공연. 마임, 서커스, 재즈 등 눈과 귀가 즐거운 공연이 낮부터 밤까지 가득해요. 즐길거리 2. 신나는 체험. 아이도 어른도 동심의 세계로. 도로 위 놀이터에서 짜릿한 체험 즐기고 함께 봄에서 재미를 한 스푼 얹은 친환경 체험까지 즐겨요. 즐길거리 3. 맛있는 먹거리. 달콤한 디저트부터 식욕을 돋구는 음식까지 다회용기를 사용해 쓰레기를 줄여요. QR코드로 주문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해졌어요. 와, 어서 가서 먹고 싶네요. 즐길거리 4. 색다른 포토존. 벚꽃과 함께 추억을 남겨보아요. 트렌디한 포토존이 가득! 무료 사진인화 이벤트도 있으니 가족과 함께, 연인과 함께 추억을 남겨보세요. 저는 벚꽃 축제 때 가족과 함께 가서 사진을 찍어봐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족 또는 연인과 가셔서 사진을 남겨보시길 바랍니다. 스페셜 이벤트. 2025년 경주 대릉원 돌담길 축제만의 특별한 이벤트! 친환경 체험, 도로위 놀이터 체험에 참여하면 벚꽃 코인을 받을 수 있어요. 와, 벚꽃 코인이라니! 벚꽃 코인으로 뽑아봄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어요. 뽑기 머신에는 푸드트럭, 플리마켓 할인권 등 다양한 경품이 가득할 예정. 오, 정말 재밌겠네요. 저는 벚꽃 코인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궁금하고 뽑기 머신은 그 문방구에 있는 뽑기 머신인가 궁금해요. 그리고 친환경 체험은 무엇을 하는지 해보고 싶네요. 아! 그리고 벚꽃 축제에 빨리 가서 예쁜 벚꽃이랑 사진도 찍고 예쁜 벚꽃을 구경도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여러분들도 가보세요. 이상 경주문화재단 시민 SNS 서포터즈 커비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